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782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0년 12월 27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0년 11월 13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경자년 무자월 갑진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갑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갑목이 되겠고요. 갑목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자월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간 갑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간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오행으로는 목이 되겠죠. 나무의 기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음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 습성을 가지고 있는 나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양이라고 하는 것은 강하고 크고 뭐 두껍고 이렇게 개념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나무라기보다는 좀 아름드리 큰 나무 있죠. 뭐 소나무라든가 편백나무라든가 여러 가지 큰 은행나무 같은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목을 표현할 때는 대림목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림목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 그대로 큰 대자에다가 숲을 임자를 쓰죠. 숲을 이루는데 작은 풀이라든가 화초 같은 개념이 아니라 큰 나무 같은 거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수목원 같은 데 가게 되면 물론 이제 잡풀 같은 경우 작은 나무들도 있겠지만 수목원 같은 경우에는 산 조림을 굉장히 잘 해가지고 큰 나무들이 큰 숲을 이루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그러한 나무 같은 것을 우리가 양목인 갑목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고요. 갑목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용도를 봤을 때 춘하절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에는 이때는 생목이라고 해서 자라나는 나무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반대로 추동절, 가을, 겨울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이런 때는 다 자란 성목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봄의 나무는 잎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그 다음에 성장을 하면서 그해 결실을 맺게 되죠. 근데 가을로 접어들게 되면 사과나무라든가 배나무라든가 여러 가지 과실수들도 그렇고 모든 <clears throat> 나무들이 가을이 되면 이제 그 해의 성장을 멈추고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뿌리라든가 그 이파리에 있던 모든 영양분이라든가 수분 같은 거를 땅속으로 내리고 추동절을 지나게 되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다 자란 성목으로 볼 수도 있겠고, 아니면 다 자란 성목은 아니다 하더라도 추절 이라든가 동절의 나무는 성장을 멈춰져 있는 그러한 나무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목, 자라나는 나무 같은 경우에는 병화라든가 계수 같은 것이 있어서 배합을 하게 되면 햇볕과 물이 있으면 자라나는 나무는 잘 성장할 수가 있겠고요. 또 추동절에 성장을 멈춘 나무는 경금이라든가 정화 같은 것으로서 예를 들면 성장을 멈췄다 하더라도 완전히 다 자란 나무가 아닌 경우에는 가지치기로 경금으로서 필요없는 잔가지를 이렇게 전지시켜주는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고, 아니면 다 자란 나무라고 할 경우에는 이제 그야말로 밑둥을 잘라다가 큰 재목으로 쓴다. 그래서 동량지목으로 이렇게 쓰는 용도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용도는 원래는 꽃을 피우는 용도가 아니라 다 자란 성목이 되었을 때는 갑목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작벌해서 동양지목으로 쓰는 용도가 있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봄의 갑목도 여름의 갑목도 목이 너무 왕하게 되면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경금으로서 너무 왕해져 있는 갑목을 갖다가 절제시켜 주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일단 일반론적으로 춘절 내지는 여름에 봄 여름의 나무는 성장을 하는 나무, 그 다음에 추동절의 나무는 성장을 멈춘 나무, 그래서 용법이 조금 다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일 공부하게 되는 을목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을목은 화초와 같다 그랬어요. 화초, 을목이 되겠고, 음목이죠. 음목이고, 그 다음에 화초라고 해서 지란이라든가 난초 같은 그런 개념 내지는 화목이라든가, 화목은 꽃을 피우는 나무를 화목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내지는 화초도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을목 같은 경우에는 갑목하고는 달라서 좀 부드럽고 유연하고 좀 뭐랄까 곧은 그런 성질은 아닙니다. 그래서 을목 같은 경우에는 성질 자체가 동양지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나무는 아니고 뭐예요? 목화통명이 돼서 꽃을 아름답게 피우는 용도가 있다. 이거는 이제 같은 나무라 하더라도 갑목의 용도가 좀 다르고요. 을목의 용도가 그렇게 다르다라고 하는 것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갑목일간이 태어난 월령 자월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자, 자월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월령 자체가 자월 해자주월이면 일단 계절은 겨울이라고 하는 겁니다. 겨울, 겨월이 아니고 겨울이 되겠죠. 겨울. 그래서 여러분들 사주를 볼 때 제가 강조를 많이 드리죠. 일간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과 월지가 어느 계절이냐고 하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절이라고 하는 개념, 그냥 단순하게 춘하추동이다 라고 하는 너무 피상적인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겨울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다음에 봄이라고 하는 것은, 여름이라고 하는 것은, 내지는 가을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기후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봄은 목이 왕하고, 여름은 화가 왕하고, 가을은 금이 왕하고, 겨울은 수가 왕한 그런 계절적인 특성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어느 오행이 왕하냐는 왕쇠라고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월령에 있는 기후의 계절적인 특성을 이해를 못한다고 하면 사주를 보기가 매우 어렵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갑목 같은 것이 자월이 태어났을 때는 한겨울에 태어난 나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밖에 나가면 예를 들어서 봄의 나무는 물을 빨아들여서 물기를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물기를 빨아들여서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꽃도 피우고 열매를 맺겠죠. 여름 같은 경우가 되면, 여름 같은 경우에는 그 그것을 그 물을 빨아들여서 이제 꽃을 피우고 가을에 결실을 맺으려고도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근데 가을이라든가 겨울의 나무는 꺾으면은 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물기가 바로 밑으로 다 내려가 있기 때문에 가을 겨울의 나무는 성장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해보세요. 봄 같은 경우에는 물기를 많이 빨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로쇠 물 같은 경우를 채취를 할 때 봄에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나무를 꺾어서 태워도 잘 타지 않고요. 물이 많기 때문에. 근데 가을이라든가 겨울 같은 나무는 바싹 말라 있기 때문에 산불 같은 걸, 그래서 봄 여름에는 뭐 습기도 많고 비도 좀 오고 그 다음에 나무 자체가 물기를 먹고 있기 때문에 불이 잘 안 나지만 가을 겨울엔 모두 잘못해서 담배꽁초를 하나 잘못 버려도 겨울산 홀라당 다 태워 먹게 되죠. 그래서 자월이라고 하는 것은 겨울이면서 나무 자체가 성장을 멈춰져 있고 그 다음에 기후 자체가 매우 춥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겨울의 나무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성장을 멈추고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다 자란 나무는 이때 베서 쓰거나 내지는 이런 나무를 갖다가 전지를 해서 다음에 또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나무를 이렇게 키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것은 자월 추울 때는 반드시 일단 화가 있어 주어서, 병화가 있어 주어서 따뜻하게 조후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뭐가 필요하냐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갑목을 갖다가 절제시켜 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뭐 화는 병화가 천간에 투출을 해도 되고 아니면 지지로 이렇게 사화 같은 거 하나 있어도 크게 문제될 바는 아니지만 뭐 경금 같은 것은 위에 투출하면 좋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경금으로서 갑목을 갖다가 작벌을 할 때 경금 그냥 써서는 안 되는 거고 반드시 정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정화가 있어서 경금을 갖다가 단련시켜 주어야지만 갑목을 갖다가 말끔하게 이렇게 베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월의 갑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화가 있어서 따뜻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변이 따뜻하게 되어 있을 때는 경금으로서 갑목을 갖다가 절제하는 것이 필요하다. 선생님, 화가, 정화, 병화가 다 필요할까요? 라고 물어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용도가 다릅니다. 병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조후하는 그런 용도가 있는 것이고요. 정화는 경금을 단련하는 그런 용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정화 하나 가지고 조후도 하고 그 다음에 경금을 단련하는 두 가지 용도로 쓸 수는 없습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물론 두 가지 용도로 쓸 수는 있습니다만 경금을 단련하는 것하고 조후하는 것 두 가지를 정화가 한다라고 할 때 조후는 좀 미흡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작은 난로를 가지고 따뜻하게 하는 것은 아무래도 좀 한계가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월의 갑목은 경금 정화가 있으면서 병화가 별도로 있으면서 조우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병화가 없다라고 하면 그냥 운세, 대운에서 세운에서 내지는 목화운으로 운로가 그렇게 진행해 간다라고 하면 꼭 원국 내에서 모든 것을 갖추진 않았다 하더라도 대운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 그것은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자월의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경금, 정화, 병화를 뭐 아울러서 다 있으면 좋겠지만 일단 경금정화 같은 경우는 좀 있으면 좋겠다. 또 한 가지, 자월의 갑목 같은 경우는 인성이 좀 왕한 것이지 일간 자체가 왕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뭐 지지로 묘목이라든가 지지로 인목 같은 것이 있어서 갑목이 뿌리를 더 둔다라고 하면 갑목이 뿌리가 약할 때는 작은 나무지만은 갑목의 뿌리가 좀 튼튼하다라고 하면 이거는 좀 아름드리 큰 나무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큰 나무를 베어야지만 큰 용도, 큰 쓰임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오늘의 명식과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은 갑목일간이 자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이거를 격국이라고 하는 걸로 한번 살펴보게 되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양목이죠. 양목. 양목이 자월, 자월이라고 하는 것은 음수에 해당이 되죠. 원래 자라고 하는 것은 본체는 원래 양이죠. 자가 양, 축이 음, 그 다음에 인이 양, 묘가 음 이렇게 돼서 몸체 자체는 양에 해당이 된다고 하지만 자수의 본기는 뭐예요? 음수인 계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음수로 이렇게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갑목이 자월에 태어나게 되면 인성인데 저거는 음수이기 때문에 정인을 본 것이죠. 그래서 갑목이 자월에 태어나게 되면 정인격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인격이지만 갑목이 해월에 태어났을 때하고 갑목이 자월에 태어났을 때는 갑목이 통근할 수 있는 것은 해수하고 자수하고는 좀 다른 것이, 이 해수 안에는 갑목이라고 하는 지장간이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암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갑목이 통근할 수 있지만 자의 경우에는 본기가 계수이고 임수가 있다 손치더라도 그거는 용도가 없기 때문에 순수한 물을 본 거하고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월 해절이 해월 내지는 자월이 똑같이 수가 왕하다 하더라도 갑목일간이 을목도 마찬가지죠. 해월에는 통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수가 왕한 것, 수가 가장 왕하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 갑목 자체도 세력이 없진 않지만 다시 사주 원국에서 수가 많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잘못하면 수다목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수다목부라고 하는 것은 물이 많으면 나무가 물에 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다른 말로 부목이라고도 이렇게 합니다. 물에 나무가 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수가 너무 많아지게 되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임수가 이렇게 투출하게 되면 이 갑목 자체가 부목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무토라고 하는 것으로서 수를 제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무토를 쓸 때는 반드시 병화 같은 것이 있어서 또 조후는 별도로 해주고 수가 왕하고 재성인 무토가 약하기 때문에 병으로서 다시 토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죠. 이거는 임수일간이었을 때도 똑같았죠. 제가 임수일간 일때 뭐라 그랬냐면은 임수가 양인격으로 왕하기 때문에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하는데 무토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병화가 있어서 화가 있어서 조후도 하면서 무토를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거는 뭐 기본적인 룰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일간이 달라진다고 해서 이런 룰은 깨지지 않, 달라지지는 않죠. 자월의 임수가 너무 많아서, 이거는 일간이었을 때는 임수 자체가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거고, 갑목일 때는 뭐예요? 수가 많으면 수다 목부가 돼서 나무가 뜨니까 이런 경우에는 무토로서 임수를 제방해 주어야지만 갑목의 부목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똑같은 이치로 자월의 수는 왕하지만 무토가 약하기 때문에 병화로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임수도 마찬가지고 계수가 투출하는 것도 이것도 온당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갑목이 자월에 태어났을 때 제가 뭘 쓴다고 했냐면 정화, 병화 내지는 경금 같은 걸 쓴다라고 했는데, 임수든 계수든 수가 투출을 하게 되면 이 수는 작은 수가 아니죠. 그래서 화를 쓸 때는 수가 화를 극하게 되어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경금 같은 것이 있을 때는 수가 많아지게 되면 경금의 기운을 빼게 되겠죠. 용신으로 써야 되는데 용신이 기운이 약해요. 경기를 하는데 선수가 설사를 해가지고 기진맥진하고 있으면 경기를 치를 수가 없겠죠. 같은 이치로 경금을 써야 되는데 수가 많아지게 되면 용신이 약해지기 때문에 임수든 계수든 절대 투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임수 계수가 투출되어 있게 되는 경우에는 금으로써 그 수를 제거해 시켜준 것이 오히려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갑목이 자월에 태어났고요. 연지를 보게 되면 자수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월지에 있는 자수만 가지고도 갑목을 충분히 생할 수가 있는데, 겨울에는 수가 목을 생하는 것이 아니라 물이 얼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물로 인해서, 인성으로 인해서 갑목이 얼어 죽을 수 있겠죠. 얼어 죽을 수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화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연간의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원칙론적으로 자월의 갑목 성장을 멈춘 성목으로 보기 때문에 경금을 쓸 수는 있지만 수가 많아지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죠. 경금, 용신으로 써야 되는 금의 기운을 갖다 빼니까 이 수라고 하는 것은 좋은 역할일까요? 나쁜 역할일까요? 나쁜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월간의 무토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를 갖다가 절제시켜주고, 뭐 좋든 싫든 간에 무토가 경금에 이렇게 생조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중요한 것은 무토가 수를 갖다가 억제시켜주는 역할은 이거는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무토가 조후하지는 않습니다. 따뜻하게 하는 용도는 없기 때문에 단순히 수만 이렇게 절제시켜준다 하더라도 그 역할은 뭐 나쁘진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지로 일지로는 진토가 있죠. 그래서 갑진일주인데, 만약에 이 자월 같은 경우는 진토가 있는 것보다 오히려 술토가 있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진토는 물을 가지고 있는 습토이죠. 습토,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이기 때문에 자수를 이렇게 보게 되면 자진이 합하죠. 원래는 삼합으로 신자, 진, 수국을 짜게 되는데, 이런 경우 신금이 없다 하더라도 자수하고 진토하고 서로 합을 해서 수국을 이렇게 형성하게 되면 수가 더 왕해지게 된다. 그래도 무토가 있기 때문에 수가 많아지는 것을 어느 정도는 케어할 수는 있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주 원국에 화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전체 사주가 얼어 있다. 즉 한랭하기 때문에 온기가 없어서 갑목이 자칫 잘못하면 얼어 죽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생시에서는 화를 보는 것이 급선무가 되겠죠. 그러면 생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중에서 화를 볼 수 있는 생시는 병인 정묘시, 그 다음에 기사 경오시 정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갑진시 같은 경우는 술중 정화가 있다 하더라도 크게 용도가 없겠고요. 그 다음에 신미시 같은 경우에도 미중 정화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 가지고 조우하는 것은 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요 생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병인시를 본다라고 하면 병인은 자, 일단 갑목 자체가 말씀드렸지만 해월 같은 경우는 해수 자체에 통근할 수가 있겠지만 진해는 통근이 되지, 자해는 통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진해는 진중에 있는 지장간 을목이 있기 때문에 갑목이 이 진해는 간진이 통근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자수가 있게 되면 자신 합수해서 토의 기운이 많이 수로 화하기 때문에 갑목이 뿌리를 둔다 하더라도 매우 빈약한 그런 상황인데, 생시에서 인목을 보게 되면 갑목이 뭘 보게 되냐면 시지에서 인이라고 하는 녹을 보게 되죠. 갑목이 그나마 뿌리를 좀 튼튼하게 둘 수 있겠고, 병화가 시간에 투출되어 있는데 이 병화도 딱 3주에는 뿌리를 못 내린다 하더라도 병화가 인에 뿌리를 두고 투출해 있기 때문에 조우를 할 수 있는 그런 화를 가지고 있다. 중요한 건 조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 한 가지 좀 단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병화는 경금을 단련하는 용도는 없기 때문에 대운에서라든가 세운에서 경금을 단련할 수 있는 정화를 보는 것은 별도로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 지금 인의 뿌리를 둔 병화가 투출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나쁜 생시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정묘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냐면 정화로서 경금은 단련할 수 있지만 정화의 뿌리가 매우 빈약합니다. 만약에 이 인목이라도 어디 갑인 이렇게 있었다라고 하면 이 생시가 오히려 병인시보단 정묘시가 더 좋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갑목이 인의 뿌리, 인과 묘의 뿌리를 두고 인중병화, 병화가 투출되진 않았다 하더라도 인중병화를 쓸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정화로서 경금을 단련하게 되면 이 사주는 어느 정도 룰을 가진 거예요. 뭐 수가 좀 있다 하더라도 무토로서 이 수를 좀 억제시켜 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갑인이 아니라 갑진이 된다라고 하면 자진합수가 돼서 수의 기운이 왕해지는데, 수가 많아지게 되면 뭐 묘목 같은 경우는 습목, 물기를 가지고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정화를 갖다가 생조하기는 좀 어렵다. 일간 갑목에 나를 태워서 정화를 생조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대로 운에서 뭘 봐야 되냐면 화운을, 병화운을 보는 것이 좋죠. 크게는 이제 목화운으로 가는데 그 중에서도 병화를 보게 되면 조후의 공력이 좀 더 크게 나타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기사시가 된다라고 하면 병화가 투출되진 않았다 하더라도 사중에 있는 병화로 능히 갑목을 조후할 수 있겠고요. 근데 병화가 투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후의 힘은 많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 경금이 이제 사는 경금이 뿌리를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기사시도 나쁘진 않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기토하고 갑목하고 붙어 있으면 서로 탐합하려고 하는 그러한 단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사시 다음에 경오시예요. 경오시가 되면 오화를 받죠. 오화로 조후도 할 수 있고, 물론 경금도 단련하는 용도가 있긴 한데 오중정화 천간에 투출되진 않았기 때문에 공력은 많이 떨어지겠죠. 경금을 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단 일간 자체가 좀 많이 약하죠. 병인시나 정묘시 같은 경우는 시지에서 인목이라든가 묘목을 받기 때문에 갑목이라도 세력을 얻었지만은 기사 경오시 같은 경우는 간신히 진의 뿌리를 두고 있는데 그나마도 자진 합이 돼서 토의 기운, 을목의 기운이 많이 용도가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역시나 목화운으로 가서 목운이 가면 화를 생조해주고 일간의 뿌리를 얻는 거고요. 화운으로 가게 되면 화가 살아나기 때문에 이때는 또 조후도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일 보지 말아야 될 생시는 뭐예요? 임신계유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만 보죠. 하나만. 임신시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완전한 수국을 형성하고 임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나무가 100% 부목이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무토가 있어서 이 임수를 막으려고는 하지만 신자진 수국, 이 진들은 거의 뭐 물에 휩쓸려 떠내려갔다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무토가 있긴 하나 역시나 경금이 있으면은 토의 기운을 많이 과설시켜 버리기 때문에 그냥 간신히 나무가 뭐예요? 떠내려갈까 말까 이렇게 간신히 땅에 살짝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는 그런 위태로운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화가 없으니까 조후도 전혀 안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죠. 임신계유시 같은 것, 을해시 같은 경우 좀 저는 한습이 너무 가중되는 생지는 선택하지 않는 것이 상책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